안녕하세요. 빛의그늘이에요. 네, 가반버독 먹는 건 실패했지만 그래도 초격전은 가봐야겠죠? 암흑에서 태어난 수수께끼의 전사 SSR 가면의 사이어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설명부터 봐야겠죠? 사람이 몰리나? 로딩 좀 걸렸네요. 자, 가면의 사이어인에게 도전하라. 이벤트 내용 봐야겠죠? 자, 난이도는 제타와 슈퍼2가 있고요. 가면의 힘으로 필살기를 막습니다. 네, 필봉이 패시브로 있어가지고 안 맞아도 필봉이 되고요. 아까 보셨겠지만 다 기술이에요. 그래서 진행덱으로 가보려 해요. 네, 저 수많은 버독이 다 한계도 급파가 되는데 기버독도 금버독도 채버독도 되는데 지능버독은 안 되네요. 자, 베일에 가려진 사이어인 슈퍼2고요. 지능덱으로 가볼게요. 제 지능덱은 비로하기 때문에 친구 엘반을 어떻게든 20레벨 있는 <laughs> 엘반을 한번 찾아볼게요. 아, 10레벨이 아니야. 20레벨로 가져갈래요. 20레벨 찾았네요. 제가 한번 따뜻하다 한번 실패를 해가지고 <laughs> 되게 짜져 있어요. 알콜로, 다치터, 자넨바, 타레스, 나름 뚫어놨어요, 잠재도. 그리고 초더더, 필봉용이죠. 그리고 엘반, 필봉이랑 스턴을 다 함께 가지고 이키마쇼. 여느 초격전과 다르지 않게 갈래길은 두 갈래죠? 또 엘벤도 있고 엘콜로도 데려가니까 기력 쪽으로 먹으러 갈게요. 최대한 기력은 먹어놔야겠죠? 과연? 아이템이겠죠? 근데 여기는 기력이 되게 조금 나오는 것 같아요. 아이템은 그에 비해서 잘 나오는 것 같긴 한데 스테이지가 너무 작은 것 같아요. 이 스테이지에 꼴랑 기력이 3개라니.
자, 전투 시작. 필봉 당했는데 하필 데미지가 제일 좋은 베지터가 지금 필봉 당했죠? 재수도 없지. 자, 제가 한번 스턴에 도전해 볼게요. 여기 베지터 보시면은 필봉 표시 보이시죠? 자, 타레스! 아예 안 되죠. 높은 확률 스턴은 개뿔. 베지터는 필봉을 하기 때문에 필살기를 내도 여기 지금 평타를 쳤고요. 네, 대폭 반각은 넣었으나 필살기를 맞아야 되는 자넨바의 운명. 자넨바로 맞았는데도 되게 아프네요. 28,000이면. 하지만 피가 많다는 거. 이번은 피콜로가 필봉당했네요. 그래요. 피콜로는 좋은 탱커죠. 어차피 피콜로는 필살기를 못 쓰니까 그냥 이 순서대로 맞을게요. 지금 필봉도 안 돼가지고. 이렇게 하면 초피를 쓰네요. 다행이다. <laughs> 엘반 초피를 쓰고 싶었어요. 우리 마인부. 가자, 엘반. 오, 엘반님이 힘 좀 썼네요. 170만 거의. 예, 가장 주의해야 되는 페이지예요. 심지어 여기에 잠재를 뚫어가지고 회심이 있는 게 타레스랑 엘콜로인데, 심지어 처음에 나온 거 보세요. 딜러가 지금 하나인데 탱커가 없죠. 그러니까 최대한 회피를 조금이라도 찍은, 아, 조금 많이 찍은 11레벨이나 찍은 타레스로 맞고 나머지는 필봉을 해볼게요.
일단 점사를 해서 맨 처음 거부터 잡아보도록 할게요. 아까 안 됐으니까 이번엔 필봉 되겠죠? 일단 필살기 맞는 게 먼저네요. 맞을만해요. 이게 역시나 회피는 안 됐어. 제가 한번 필봉을 다시 한번 도전! 얍! 필봉 됐나요? 아, 필봉이래. 스턴 됐네요. 필봉은 이걸로 넣고 가면버독을 일단 필봉을 하고 다음에 돌아올 때는 체력을 필봉해가지고 필살기를 맞지 않게 할게요. 제가 아까 이거 하다가 버독으로 필살기 맞고 죽었거든요. 12만 데미지 주더라고요. 아펑. 탱커가 몰려나왔네요. 필살기를 필봉당했으니 어떻게 맞는 게 나을까나? 그냥 요렇게 할게요. 그냥 반감이 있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자체 패시브로 데미지가 감소되니까 요렇게 하죠. 좀 잘못 누른 것 같네요. 우리 에콜로가 필살기를 못 쓰네? 아니, 초피를 못 쓰네요. 일단 제가 가진 덱으로는 저 체력을 잡기가 힘들어서 일반 캐릭터들로는 가면버독부터 점사를 할게요. 야, 이번에 누구냐? 필봉 우리 가면버독, 아니 그냥 지버독이 필봉당했네요. 여기서 데미지를 가장 잘 넣을 수 있는 게 엘반이기 때문에 엘반은 뭐부터 잡아야 되나? 제가 버독을 앞에 놓고 아차 싶었던 게 필봉 당했잖아요. 근데 <laughs> 필봉하려고 앞으로 땡겨왔어요. 나 바본가 봐. <laughs> 아이, 습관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그냥 평타만 쳤죠. 유일하게 데미지가 들어간 나이기 때문에 일단 점사를 해서 잡죠.
아, 잡았다. 다시 한번 스턴. 터지나요, 스턴? 아, 무려 추가 공격. 네, 스턴 안 당했죠? 자, 데미지라기보다 그냥 역상성이지만 데미지를 꾸역꾸역 우겨 넣어서 잡아볼게요. 역시 제 지능덱이 <laughs> 패시브를 기대할 수가 없어서 오래 걸리네요. 어쩌겠어요, 안 나오는 것을. 이렇게 깨야죠 뭐. 차라리 쳤던 공격이었으면은 좀 반각도 넣고 원래 했을 텐데. 한 턴 더 갈 것 같죠? 광. 다행히 필살기는 안 쓰네요. 자, 상큼하게 엘반으로 끝내버리고 넘어가죠. 다음 페이지로. 혹시 모르니까 필봉은 넣어놓고. 아, 쌍초필이네. 자, 엘반아, 마무리해줘, 제발. 현기증 난단 말이야. 아, 마무리. 아, 정말 현기증 났어요. 민덱 근덱으로 오다가 진행덱으로 오니까 어우, 데미지 안 들어가. 자, 다시 한번 타레스 스턴 도전해볼까요? 이번엔 얼티브가 필봉당했네요. 자, 기부 열심히 데미지 넣고. 네, 역시나 스턴 안 됐죠. 네, 한 번 터졌으니까 됐어. 어우, 아프다.
마지막 페이지하면 데미지가 좀 높네요. 안돼, 필봉을 할 수 없다니. 그래요, 에반이 당한 거보단 낫죠 뭐. 일단 방어력 대폭 감소 써주고 엘반으로 데미지를 좀 넣어야겠어요. 순서당으로는 원래 이게 역으로 배치되던가 그랬어야 되는데 얘가 필봉이 안 되고 평타만 날리니까 어쩔 수가 없지요. 뒤쪽에 비싸게 맞을 것 같은데. 하지만 그렇다고 얘를 앞으로 세우기엔 좀 데미지가 많이 들어왔겠죠? 오, 150만. 아, 필살기 쓰네요. 아, 왜 하필 집어덕일 때. 죽지만 마라. 히히. 무슨, 와, 6만이나 들어오네요. 난 피통 안 컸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선도 하나 씁시다. 요렇게 바꾸면 일단 선수를 쓰고 순서를 바꿔서 링크를 좀 띄워야 되겠네요. 방어력 그게 그거네요. 패시브 때문에 그나마 피할 확률이 있는 거는 타겟이긴 한데 링크 띄우죠. 에란인데 그래도. 일단 신정수 써가지고 필살기는 쓰게 만들게요. 이번 타에 마무리 되면 좋은데. 마무리 될 것 같기도 하고. 마무리 됐네요. KO! 역시나 각성 메달 7개를 줍니다. 경험치도 일십, 100, 1000만, 10만 주네요. 지능덱으로 못 깰 건 없는데 중간 페이지의 그 체력 때문에 깨는 게 조금 버겁긴 하네요. 지능의 기본 패시브가 회피인데 회피가 정말 안 터지잖아요. 좀 고생은 하긴 했지만 여러분도 가면버독 독한하세요. 이상 빛의그늘이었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